이 영상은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역대 토리템 중 가장 핫했던 나스 집시 립스틱의 성공 영업에 힘입어서 나스와 함께 콜라보 영상을 제작해봤어요. 이번엔 립스틱 이름이 아닌 진짜 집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소녀소녀한 집시와 무시무시한 집시 두 가지 룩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펄감과 함께 매끄러운 느낌을 연출해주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요 커스터드 컬러는 고대 토리템이었는데 오랜만에 되게 반갑네요. 색소가 침착된 느낌의 부위에는 커스터드 위주로 발라주고요. 토독토독 손으로 두드려서 밀착시켜줄게요. 한 톤 밝은 바닐라 컬러로 남은 트러블들을 커버를 해줬는데 단독으로 사용하기엔 조금 밝았어요. 믹스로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전에 하이라이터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스틱 타입이지만 밀림없이 매끄러운 제형이면서 정말 내 피부의 광 같은 반짝거리는 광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폭 짜면 한 방울이 뿅 나오는데 요 한 방울만 가지고 문질문질 펴줘서 얼굴에 발라줄 거예요. 정말 매끄러우면서도 답답함 없이 완전 밀착감 쩔게 발리더라고요. 포슬하면서 매끄러움이 공존하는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요즘 이렇게 딱 예쁜 옐로우 바닐라 톤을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컬러도 되게 예뻤어요. 밀착력이 좋고 얇게 발려서 오랫동안 별로 답답하지 않았고 코 옆부분에 살짝 끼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턱 안쪽 끝까지 파운데이션을 꼼꼼하게 발라줬더니 얼굴이 붕붕 떠보이죠? contouring 파우더로 음영을 빈 곳 없이 꼼꼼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넣어줄게요. 파우더의 컬러는 살짝 붉은 편이었고 밀착감이랑 발색감은 정말 좋았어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눈썹과 눈이 이어지는 미간, 코 끝쪽도 가볍게 터치해줄게요. 가장 튀어나온 부분은 하이라이팅을 한 번 더 밝혀주고요. 스틱 타입이지만 손으로 가볍게 문질러서 발라주면 경계 걱정 없이 정말 자연스럽게 잘 발려요. 아이브로우는 살짝 오일리해서 매끄럽게 그려지지만 쫙 붙어서 밀착감 있게 발색이 되는 제품을 사용해줬어요. 색이 연하지만 형태가 뭉그러지지 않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살짝 회색빛이 도는 듯 하면서도 코코아스러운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브로우 젤로 눈썹 털색도 맞춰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블러셔 컬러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먼저 만들어줄게요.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한 뽀얀 이미지를 만들어줄 거예요. 중앙 쪽에만 진주 펄이 각도에 따라서 pinky하게 빛나는 유로파 컬러를 쓱쓱 발라서 한층 청순하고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줘요. 스틱 펄 섀도우로 언더 앞머리를 화사하게 밝혀주고요.
아이라인 대신에 짙은 브라운의 금펄이 콕콕 박힌 갈라파고스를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날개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발색도 좋고 고정력도 좋아서 아이라인 대용으로 쓰기 손색이 없어요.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죠. 뷰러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컬링해줄 건데요. 어, 나스 뷰러 되게 컬링이 잘 돼서 깜짝 놀랐어요. 제 눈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사용할 마스카라는 나스의 구월 신상인데요. 역시 나스의 홀리는 요 심플한 무광 고무고무 디자인, 레드 포인트로 한층 시크해진 느낌이에요. 솔이 꽤 큰 편이고 모가 되게 뾰족한 느낌으로 길쭉길쭉 빽빽하게 달려있는데 이 제품은 딱딱하게 굳어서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특수한 포뮬러로 제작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오래 지속돼도 딱딱하게 굳지 않아서 덧바를 때 가루 날림이 적어 레이어링에 적합하게 출시되었다고 해요. 볼은 여리여리한 무펄의 살짝 톤 다운된 살구 컬러를 볼 쪽에 동글동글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볼이 동글동글한 소녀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도록 벨벳 질감의 립 펜슬을 사용해줄 거예요. 언뜻 굉장히 브라운에 가까워 보일 수도 있는데 톤 다운 됐지만 칙칙함 없이 여리여리한 느낌을 내주는 컬러. 질감과 컬러 모두 쉽게 찾아볼 수 없으면서 은은한 매력이 있는 정말 초강추 토리템이에요. 조금 더 생기있게 연출해주려면은 외곽 쪽을 한층 밝고 채도가 조금 더 높은 돌체비타 컬러로 레이어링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단독 사용도 너무 예쁜 딱 봐도 토리템 깔이죠. 돌체비타는 여리여리한 요새 유행하는 마르살라계의 거의 어머니급인 것 같고요. 나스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오묘하면서도 톤 다운된 느낌으로는 발키리가 짱인 것 같아요. 호롤로한 브러쉬로 얼굴 전체에 세팅 파우더를 쓸어주면서 마무리해줄게요. 얼굴에 정말 자연스럽게 밀착이 되면서도 살짝 광택감을 남겨주는 느낌이라서 내 피부가 원래 굉장히 매끄러운 것처럼 만들어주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토리템이에요. 파운데이션이랑 파우더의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화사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지만 의외로 살짝 톤 다운된 컬러들로 만들어본 집시룩. 집시의 러프한 느낌을 이런 채도 낮은 컬러들로 표현해봤어요. 포인트는 이런 립 컬러도 심각하게만 사용할 게 아니라 정말 데일리하고 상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다음은 굉장히 어두운 마녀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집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부터 진해줘야겠죠? 아이 홀 전체에 그레이 컬러를 경계가 남는 느낌으로 쓱쓱 발라줘요. 팔레트의 회갈색으로 눈매를 좀 더 으스스하게 잡아볼게요. 짙은 블랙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눈매를 가로로 쭉 빼준 뒤에 언더 점막을 채워줘요.
가로로 빼준 아이라인을 그라데이션으로 색을 채워주면서 아이홀을 잡아줘요. 어둡게 음영을 잡아준 곳에 쓱 문지르듯 오팔펄의 카시오페아 섀도우를 덮어줄게요. 한층 강렬한 대비를 위해 눈앞머리 하이라이트도 한 번 더 넣어주고요. 얇은 모로 이루어진 속눈썹을 붙여준 다음 마스카라로 함께 덧발라줘요. 이렇게 하면은 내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진하게 바른 것 같이 연출을 해줄 수 있어요. 언더는 그대로 덧발라서 길이와 볼륨감을 한층 높여줄게요. 굳지 않고 부드러운 제형이라서 덧발라줄 때 뻑뻑한 느낌이 덜해요. 치크는 다크한 자주빛을 볼 외곽 위주로 덧발라서 한 번 더 루즈 파우더로 마무리해줄게요. 립은 정말 딥한 보랏빛이 감도는 버건디 컬러를 사용해줬는데요. 굉장히 진한데도 텁텁함 없이 투명한 느낌의 컬러예요. 밀착력이랑 발색력이 정말 정말 좋아서 톡톡 신경 써주면서 발라줘야 돼요. 외곽을 한껏 죽이고 입술 안쪽만 강렬하게 발색을 해줘서 한층 으스스한 느낌으로 발라줬어요. 배경까지 이렇게 옮겨보니까 정말 어둑어둑 으슥으슥한 집시룩이 만들어졌어요. 레이어링이 가능한 속눈썹을 만들어주는 어데이셔스 마스카라와 정말 진하지만 맑은 발색의 샬롯, 너무 칙칙하지 않게 사연 있는 가을 여자의 입술을 만들어주는 발키리아 돌체비타, 이렇게 두 가지 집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파면 팔수록 튀어나오는 나스의 끊이지 않는 토리템들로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뿅!